안녕하세요, mayjin입니다. 네, 오늘 또 하나 네, 보여드리려고. 요건 이제 사각 박스예요. 네, 요건 이제 나무로 이제 제작이 되어 있는데, 요 사각 박스 같은 경우는 스튜디오에서 거의 대부분 이제 스튜디오 공사를 할 때 많이 이제 만들어서 네, 쓰기도 하죠. 요건 이제 아마 정육면체인데 요게 삼십에 삼십에 삼십 정도로 제가 만드는 거죠, 정사각형으로. 그래서 요런 거 같은 경우에도 되게 많이 사용을 해요. 요런 삼, 요거는 거의 뭐 필수품이라고 할 정도로. 네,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어떻게 다들 어떻게 만드신지 대충 뭐 검색해 보면 아시겠지만 대부분 요거 뭐 엠디에프나 합판으로 만들어요. 요거를 주로 이제 스튜디오를 처음에 할 때는 그 목수분이 와서 이제 공사를 맡길 때 그 사이즈를 몇 개 해주셔서 만드시면 되는데, 이게 이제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게 구입하기가 굉장히 까다롭더라고요. 사, 이게 만드는 거 자체가. 그래서 이런 거 자체가 아무래도 이제 좀 이렇게 지금 이렇게 페인트 칠도 해야 되고, 이 페인트 칠을 또 잘 먹게 하려면 이 완전히 왼 그냥 나무 판에 말 그대로 빠데 작업이라고 전문 용어입니다. <laughs> 빠데 작업이라는 걸 하는데, 그걸 이제 이렇게 틈새마다 다 발라주셔서 깔끔하게 한 다음에 페인트 칠을 해야 이게 아무래도 좀 깔끔하고 매끈하게 잘 발리는데, 근데 지금 저희 것도 보면 이제 많이 뭐 흉터가 났어요. 이게 많이 쓰다 보니까. 근데 이게 이제 말 그대로 음 수성 페인트로 바르다 보니 이게 조금만 써도 금세금세 이게 지저분해져요. 그래서 이걸 계속 관리를 할 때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게 페인트 칠을 계속 덧대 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 이, 그래야 이 사각 박스도 계속 사용할 수가 있고요. 요것도 이제 사용할 때 뭐 계속 색이 바뀌니까 또 여기다 뭐 젯소라는 걸 좀 발라서 이 색을 한번 이제 바꿀 때는 젯소 같은 걸 바르고 다시 색 작업을 하면 좀 더 이 색 같은 것도 이쁘게 먹는다고 해요. 그래서 저희도 그렇게 할 때는 이제 이렇게 젯소 같은 걸 한번 바르고 또 다시 한번 하긴 하는데, 젯소 같은 걸 바르면 약간 광택이 생기기는 해요. 그래서 그런 게 아예 싫으면 좀 번거롭더라도 그냥 페인트 칠을 한 번씩 더, 한두 번씩 더 하시는 게 좋고, 요게 뭐 삼십에 삼십, 그 다음에 뭐 직사각형, 뭐 저희 같은 경우에는 갖고 있는 게 한 뭐 팔십, 그러니까 이 폭은 한 삼십 정도 되고 이 길이가 한 팔십짜리 이런 것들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걸터 앉거나 여기다 뭐 물건 같은 걸 올려서 디피를 하거나 이런 용도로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런 작은 사이즈를 일단 추천드리는 이유는 요거는 하나를 더 얹어서 두 개를 싸도 되고, 또 옆에다 이렇게 뭐 놔서 가로로 길게 뻗을 수도 있고, 그래서 요런 삼십에 삼십 기본 사이즈는 꼭 하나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것도 정 안 되면 인터넷에나 이렇게 목공소 같은 데 가셔가지고 이 판을 아예 그냥 재단을 해서 가지고 와서 조립을 해서 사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겠죠. 요런 거 이제 뭐 나중에 요런 데 모서리 같은 건 피스 같은 거 받고 빠데 같은 걸로 매끈하게 좀 처리해 주시면 좀 깔끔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좀 번거로우시더라도 처음에 아예 그냥 공사하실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그때 다 같이 만들어서 기본적인 요런 삼십에 삼십짜리는 꼭 만들어 두시는 게 좋고, 저희 쪽에 저쪽에 보면 또 몇 개 더 있는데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이제 요 기본 사이즈 가장 많이 쓰는 요거, 요거는 꼭 만들어 주시는 게 좋고, 요것도 하나 저희가 이제 많이 쓰는데 요것도 생각보다 꽤 많이 써요. 요건 약간 직사각형이죠, 그쵸? 여기 면하고 네, 약간 다릅니다. 여기하고. 그래서 요거는 지금 보면 어, 저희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좋겠구나. 여기는 지금 이 폭은 이십 맞췄어요. 여기는 이십, 그 다음에 여기는 삼십, 그리고 요 총 길이는 여긴 오십. 요 사이즈로도 맞춰놓은 게 여기 좀 많이 상했습니다. <laughs> 막 쓰다 보니까. 네, 요런 박스도 꼭 하나 있으면 좋아요. 요것도 뭐 제품을 올리거나 사람 올려놓을 때도 많이 쓰고, 사람들 이렇게 뭐 서 있을 때 약간 뭐 상반, 상반신을 찍거나 이럴 때 뒤에서 이제 뭐 높낮이 맞출 때 밑에다 깔아놓고 쓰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요 정도 수치들이 써보니까 생각보다 되게 다양한 것도 있으면 좋긴 좋은데 약간 기본적으로 제일 많이 쓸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. 요 사이즈, 요 사이즈. 요거 두 개 하고 뭐 나머지 좀 더 긴 것들도 있는데 그런 것들은 이제 편의상 맞춰서 해주시면 되고, 그런 편의상 뭐 맞추는 건 이제 개인 차가 굉장히 많겠죠. 이것도 뭐 정답은 없는데 요거 두 개 정도는 그래도 요 정도 사이즈 하나씩 맞춰 놓으시면 쓸 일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뭐 약간 뭐 높낮이를 맞출 때 요 이런 거 한, 근데 요거 대부분 저희는 세트로 만듭니다. 한 두 개에서 한 네 개 정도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양쪽에 뭐 될 때 여기다 쌓아놓고 뭐 물건 같은 걸 올릴 수도 있을 때 평, 수평 맞추기도 좋고, 요것도 그렇게 해서 이제 한 두 개 정도 만들어 놓고 사용을 많이 해요. 그래서 요런 것들도 만들어 보시면 되게 사용할 때 편리한 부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요거 하고 뭐 나머지 좀 많이 쓰는 뭐 사람 인물 촬영용 할 때는 좀 더 길게 요 사이즈로 뭐 삼십에 삼십에 삼십 하거나 사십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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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이 한 대략 한 팔십 정도로도 만들고 육십 정도로도 만들어요. 그거는 이제 본인이 좀 이제 판단하시기에 따라 약간 다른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대부분 또 많이들 씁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도 만들어 두시면 좋고, 저기 하나 또 큰 게 있는데 저것도 보여드릴게요. 네, 이제 요거 좀 이제 큰 사이즈예요. 예, 보셔서 딱 넓죠. 이거는 일단은 여기 이 면은 삼십에 삼십에 삼십이에요. 네, 삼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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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십이고 이제 여기 보시면 이 길이가 칠십 정도로 맞추는 겁니다. 요거는 이제 대부분 저희가 이제 사람들 이제 앉아서 사용하거나 이럴 때 하고 이렇게 뭐 가로로 쓰기도 하지만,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아까 저거 두 개 합장판인데 아무래도 이제 두 개를 놓게 되면 이게 겹쳐지면 문제가, 그쵸, 사람들이 앉았을 때 밀리거나 이럴 수 있죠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이제 사람들 앉아서 한 번에 쓸 수 있게끔 긴 사이즈로도 제작을 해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람들이 뭐 모델이나 이게 앉아 있을 때 그냥 이렇게 좀 이렇게 기대면서 연출하기도 굉장히 좋은 것들이라 요것도 사용량이 꽤 많습니다. 그러니까 요것도 저도 여기 면 삼십에 삼십, 삼십 하고 이제 요 길이 한 칠십 정도로 하니까 어느 정도 사람들한테 좀 맞더라고요. 그래서 저, 제가 이거를 한번 보여드리면 제가 키가 한 백칠십 정도 되는데 모델들은 더 크겠죠, 힐 신고 하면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약간 연출해 가지고 좀 더 길게 하시기도 해도 돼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뒤에 놓고, 네, 이 정도 걸터 앉는 정도. 제가 칠십이, 칠십이면 딱, 그쵸, 무난하죠. 지금 보면 편안하게 이렇게 걸칠 수 있죠. 그러니까 이런 느낌들을 연출하기 위해서 이런 높이 설정이 좀 중요하긴 해요. 그래서 제가 이 정도면 모델들은 좀 더 높겠죠. 그러니까 이거보다 좀 더 높은 것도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. 그거는 이제 한 팔십 정도, 여기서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더 올라오겠죠.
그래서 팔십에서 고른 하게 되면 모델이 힐을 신거나 이럴 때 이런 높이들 이런 것들을 계산하기가 좀 더 편해요. 근데 이 정도만 만들어 놔도 어차피 걸터놔서 다리를 뻗는 이 각도들이 아무래도 좀, 어, 좀 더 자연스러울 수 있겠죠. 너무 이렇게 좀 올라앉는 것도 좀 힘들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이 정도로 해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요거 테이블 치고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. 네, 보시면 이제 이게 옆에 돼 있죠? 제 얼굴 약간 딸리는데, 네, 일단 그냥 편하게 보십시오. 앉아서 또 찍을 거니까. 네, 이렇게 돼서 여기 보시면, 네, 이렇게 걸터 앉게 되겠죠. 그럼 이렇게 앉으면, 예, 한결 좀 뭔가 편안하고 모델이 연출하거나 이럴 때 되게 편해요. 그래서 이렇게 되기도 하고, 이렇게 걸터 앉기도 하고, 그러니까 약간 이런 식의 느낌을 줄 때 한 요 정도 사이즈도 하나 있으시면 되니까 일반인들이 앉기도 좋고, 꼭 모델이라고 다 패션 모델처럼 키가 안 크신 분들도 있잖아요. 이런 분들이 사용했을 때는 한 제가 한 칠십삼 정도 되니까 저희 제 키 정도의 모델들이 많이 있다 하시면 요 정도 정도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앉아서, 그렇죠? 편하죠? 요것도 애플박스 할 때 사이즈 한번 참고해 보시고, 저도 이거 뭐, 예, 저도 이제 이런 걸 좀 한번 만들어서 어, 이렇게 쓸 수 있으면 편하게 만들 수 있으면 좋긴 좋은데, 이게 아마 개인 공정들이 되게 불편해서 직접 만드시거나 아니면 뭐 그렇게 뭐 따로, 저도 이제 지인한테 이제 목공을 하시는 지인이 있어요, 취미생활로. 근데 이제 이런 걸 좀 많이 하시니까 그분들한테 약간씩 좀 이제 비용 같은 걸 지급하고 만들어주기도 합니다. 급할 때 만들어 쓸 때는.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꼭 한번 만들어 보셔서 쓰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사이즈까지 보여드렸고, 요 이제 이 길다란 요 사각 박스, 요것도 이제 말 그대로 편하게 좀 많이 쓰실 때 좋거든요, 촬영할 때는. 그러니까 요것도 한번 만들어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이제 이런 사각 박스, 예, 이건 이제 나무로 제작하는 거. 네. <laughs> 요것도 이제 지금 제가 뭐 비슷하게 뭐 이제 가볍게 좀 말씀해 드렸는데, 네, 요런 것들처럼 요거는 그냥 뭐 재미삼아 조금씩 만드는 아주 가벼운 거예요. 요런 것들은 뭐 크게 뭐 사람들이 이렇게 올라가거나 이러지 않으면 뭐 가볍게 만들어도 그게 부서지거나 그러진 않아서 이런 게 굉장히 가볍죠. 느낌 벌써 들어도. 네, 요런 것들, 귀여운 것들도 만들어서 사용하기도 하고, 이런 게 답은 없으니까 그거는 이제 편하게 이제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각자 맞게끔. 근데 이제 공정들이 약간 좀 까다로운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만 좀 극복이 되신다고 하시면 이런 거 만드는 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것도 어, 가장 기본으로 많이 있어요. 그러니까 뭐 없어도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있으면 좋은 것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저도 이제 뭐 예전부터 이게 눈동냥으로 <laughs> 많이 보고 이렇게 한 썼을 때 저 정도 사이즈는 거의 필수로 만들었던 것 같아요. 저도 스튜디오 지금 한 네 개 정도 이제 만들고 뭐 해보고 이렇게 했었거든요. 그랬을 때 보면 저 사이즈는 항상 있었던 것 같아요. 저 정도 사이즈 한 저 아까 좀 작은 사이즈 한 두 개 정도, 그 다음에 아까 전에 그 중간 사이즈 한 두 개 정도, 저 긴 거는 뭐 하나 정도만 있어도 크게 문제는 안 될 것 같긴 해요. 근데 저희는 이제 혹시 몰라서 두 개 정도씩 만들어 놨는데, 예, 그렇게 만들어 놓고 뭐 이렇게 모델들 뭐 둘이 앉거나 이럴 때 같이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으면 좀 더 작은 사이즈를 만들어도 좋고 좀 더 높은 사이즈를 만들어서 하시는데, 저희 칠십 정도 되는 게 아마 제가 볼 때는 가장 좀 기본적으로 많이 쓰이지 않을까. 이런 평균적인 데이터가 하나 기준이 있으면 나머지 오르락 내리락 한, 뭐 높게 낮게 만드는 건 그쵸? 어느 정도 나중에 이제 좀 수완이 생기시겠죠? 그렇게 만드시면 될 것 같고, 일단은 뭔데 오늘은 이제 요, 요, 요 사각 박스 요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. 다음에 또 제가 또 이건 또 되게 요 다음에 바로 찍을 거는 음, 되게 단순하고 쉬운데 그렇지만 또 알아두면 되게 편리한, 예, 그런 것들입니다. 그래서 그것도 이제 바로 또 영상 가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은 네, 요거는 이제 요 사각 박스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, 사용하실 때 이제 엠디에프보다는 아 그리고 웬만하면 합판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엠디에프는 이게 물이나 이런 게 변형이 잘 되고 이 모서리들이 조금만 부닥쳐서 다 깨져버려요. 엠디에프는 말 그대로 이 톱밥 같은 거를 압축을 해서 판을 만든 거기 때문에 이런 충격이 굉장히 약하기, 특히 습기, 그러니까 물 이런 거 닿으면 거의 뭐 부풀어서 못 쓰고요. 이런 데 모서리나 이런 데 받치면 금세 다 부러져요. 부서지듯이 그냥 다 가루처럼 떨어지기 때문에 이게 아무래도 움직이다 보면 충격이나 이런 거에 되게 많이 예민합니다. 그래서 많이 또 그리고 많이 노출이 되기도 하고 이런 충격적인 부분에, 그러다 보니까 금세 부서져요. 그러니까 웬만하면 어, 합판을 사용하시는 게, 네, 원목으로 하기엔 너무 비싸서, 네, 합판으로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또 스튜디오 장비편 다른 또 유익한 정보 가지고 오겠습니다. 그럼 오늘 여기까지. 안녕.